안녕하세요. 남편이 아주 결혼하고 나니 효자병에 걸려서 눈에 지 가족들밖에 안 보이는 사람이 되어버렸네요. 걸려도 무슨 그런 병에 걸리는지 아주 열불이 나서 어디 털어놓을 곳도 없고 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장남하고는 결혼하는 게 아니라는 말을 듣기는 했지만 저는 그게 다들 그냥 하는 소리이지 설마 진짜라고는 상상도 한 적이 없었습니다. 결혼 전에는 시댁이 서울인데도 혼자 지내는 게 편하다고 방 구해나와 자취생활을 했으면서 언제부터 그렇게 챙겼다고 어머니 아버지 하면서 세상 둘도 없는 효자가 돼버리더라고요. 결혼 전에도 그렇게 잘했으면 제가 말이라도 안 하는데 결혼하고부터 저러고 있으니 어이가 없는 겁니다. 처음에는 별게 아니었어요. 제가 사연 같은 것 자주 찾아서 보고 들으면서 다들 크게 문제 삼던 대리효도 문제가 있었는데 못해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안부 전화를 꼭 저한테 시키더라고요. 한두 번이야 해주는 게 문제가 되지는 않았어요. 며느리니까 무조건 하기 싫다고 빼는 것보다 제가 먼저 드리는 게 더 좋다고도 생각했습니다. 시자 들어간다고 제가 과민 반응하고 그러면 오히려 시부모님이 친정부모님을 나쁘게 생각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처음에 안부 전화를 제게 드리라고 했을 때도 저는 제가 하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제가 하겠다고 한 건 제가 알아서 잘하겠다는 말이었는데 남편은 틈만 나면 저한테 와서 시부모님한테 안부 전화 드렸냐 하면서 꼬치꼬치 캐묻는 겁니다. 처음에는 내가 알아서 드릴 거다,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몇 번을 말했지만 몇 번을 말해도 못 알아먹는 건지 아니면 제가 전화를 자주 드린다고 드리는 게 지성에 차지 않는 건지 저를 계속 닥달하더라고요. 어떤 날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전화를 드렸냐 물어보고 씻고 나와서 물어보고 아침 먹을 때 물어보고 그렇게 눈 마주칠 때마다 물어보니 오기가 생겨서 전화를 더 드리기 싫어서 일부러 안 했어요. 그랬더니 저녁에 지 혼자 폭발을 해버린 겁니다. 왜 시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안 드리냐면서요. 내가 알아서 한다는데 당신이 그러면 나는 더 하고 싶지가 않다고 솔직한 마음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부모님께 안부 전화 드리는 걸 네 기분 따라 하냐고 하면서 아주 입에 개거품을 물더라고요. 듣다 보니까 짜증이 나서 너는 장인 장모님한테 따로 전화라도 한 통 드리냐고 했더니 아주 개거품 물던 게 쏙 들어가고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친정아버지한테 사위는 잘 지내냐고 통 연락이 없어서 그런다고 서운하다는 듯이 전화를 거셨던 적이 있었거든요. 지는 하지도 않는 걸 저한테 자꾸 하라고 하니 어이가 없어서 한마디 했습니다. 자기도 면목이 없는지 아무 말도 못하고 있다가 뭐가 짜증이 났는지 방문을 부서져라 닫아버리고 방에 들어가더라고요. 저도 참을 만큼 참은 것 같아서 방으로 따라 들어가서 지금 뭐 하는 거냐고 따졌어요. 자기가 잘한 거 하나도 없고 할 말도 없는 걸 아는지 그냥 대답도 못하고 어금니만 꽉 깨물고 있더라고요.
저도 더 길게 들어줄 것도 없고 더 말해봐야 제 입만 아픈 것 같아서 이제 시부모님한테 안부 전화 안 드린다고 했습니다. 안부 전화 드릴 거면 네가 직접 드리라고요. 나는 내 부모님한테 할 테니 너는 너네 부모님한테 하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건 아니지 않냐고 하면서 그제서야 말을 꺼내더군요. 뭐가 아니냐고 했더니 시부모님한테 제가 전화를 드리는 게 맞다고 하는 거예요. 어머님 아버님이 아들 목소리 듣는 게 더 좋지 며느리 목소리 듣는 게 더 좋겠냐고 하니까 저보고 생각을 해보랍니다. 여태까지 며느리가 안부 전화를 하다가 아들인 자기가 안부 전화를 드리면 시부모님이 생각하기에 아들이 마누라 이겨먹지도 못하고 잡혀 사는 줄 알지 않겠냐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시부모님이 아들이 잡혀 사는 것 같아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냐고, 그러니까 부모님 기분을 위해서라도 제가 안부 전화를 드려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차라리 설명이라도 똑바로 했으면 드러나 주겠는데 겨우 그딴 이유로 제가 시부모님한테 전화를 드려야만 하는 거라 생각하니 더더욱 하기가 싫어지더라고요. 그까짓 게 이유였냐고, 세상 무슨 일이 있어도 두 번 다시 안부 전화는 내가 먼저 드릴 일 없다고 소리를 쳤더니 그제서야 깨갱하고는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 뒤로 정말 전화를 아예 안 드린 건 아니에요. 그래도 제가 의무적으로 시부모님께 전화를 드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니 전화하는 제 입장에서도 마음이 한결 가볍더라고요. 뭐 그런저런 사소한 문제로 다툼이 잦기는 했지만 여태까지 효도 한번 진짜로 해본 적 없는 남편이 억지 부리는 일 말고는 큼직한 사건은 따로 없었습니다. 그러다 작년 일이었어요. 그때는 방역이 지금보다 훨씬 빡빡했잖아요. 그래서 확진자가 되면 조금 죄지은 듯한 분위기였었고 확진된 사람 보는 걸 다들 신기하게 생각했었죠. 아무튼 저희 시어머니께서 밀접 접촉자가 되셔가지고 검사를 받았는데 양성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시댁은 난리가 났고 어머님은 격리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그날 저녁에 저한테 난데없이 회사에 휴가를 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갑자기 휴가는 웬 휴가냐고 지금이 어디 놀러나갈 분위기냐고 한마디 했더니 저보고 생각이 있냐 없냐 하면서 따지더군요. 무슨 말을 하려는가 봤더니 저보고 회사를 휴가를 내고 시댁에 가서 어머님 격리 수발을 들라고 하는 거예요. 아버님이 혼자서는 라면도 못 끓여 드시는 분이라고 어머니가 집에서 격리 중이시라 방 밖으로 못 나오시니 제가 그 집에 가서 아버님 식사도 챙겨드리고 어머님 드시게 죽 같은 것도 끓여주고 하라는 겁니다. 어머님이 빨리 완치되시려면 환경도 좋아야지 않겠냐며 청소기 같은 것도 돌릴 사람이 필요하지 않겠냐 하는 거예요. 진짜 제 옆에 몽둥이만 있었으면 들어다가 남편을 흠씬 두들겨 패줬을 거예요.
세상에 헛소리를 해도 정도가 있지 진짜 농담이 아니고 저를 시키려고 하는 건가 싶었다니까요. 그런데 애석하게도 남편은 정말 진심이었습니다. 아버님을 굶길 수 없지 않느냐, 어머님도 좋은 거 드시고 해야지 빨리 완치되지 않겠느냐 하면서 제가 하루라도 빨리 휴가를 낼수록 두 분이 고생하는 시간이 줄어든다고 하는 겁니다. 어이가 없어서 듣고만 있으니까 자기가 엄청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제가 감히 그 말에 찍소리도 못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했는지 계속 죽을 끓여드려야 한다느니 이불 빨래 같은 것도 매일 해줘야 한다니 어쩌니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제정신으로 하는 소리냐고 했습니다. 아무리 격리 중이라도 제가 제 발로 스스로 병에 걸릴지도 모르는 곳에 들어갈 일도 없지 않냐고요. 아버님이 안 계시면 생각이라도 해봤겠지만 아버님도 계시지 않냐고, 그리고 가야 되면 당신이 가면 되니 왜 내가 휴가를 내서 가야 하냐고 따졌어요. 남편은 자기는 회사를 가서 돈을 벌어와야지 않겠느냐고 하는 겁니다. 나는 밖에 놀러 나가는 거냐 따지니 자기가 버는 돈이 더 많지 않냐고, 경제적으로도 자기가 가는 게 더 이득이니 어쩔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나도 휴가 내려면 유급휴가를 내야 되는데 피차 유급휴가를 쓰게 되면 너나 나나 월급은 나오는 거니 상관없는 거 아니냐, 내가 거길 왜 가야 되느냐 했더니 또 그제서야 아무 말도 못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지가 휴가를 내고 격리수발을 들러 가더라고요. 그런데 웃기는 건 시어머니께서도 남편한테 제정신이냐고 옮을지도 모르는데 여기가 어디라고 오냐고 한마디 하셨다고 하더군요. 나라에서 격리한다고 먹을 것도 다 보내주는데 네가 걱정할 게 뭐 있냐고요. 그러고선 잔뜩 혼나가지고 돌아와서 한다는 말이 역시 자기 말대로 지가 아니라 제가 갔어야 했다는 겁니다. 어머님이 옮을까봐 집으로 돌려보낸 거 아니냐고 뭔 소리를 하는 거냐고 했더니 자기가 아들이니까 당연히 그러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며느리인 제가 가면 고맙다고 말했을 거라고요. 그러면 제가 점수도 땄을 테고 여러모로 이쁨을 받았을 거 아니냐는 헛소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장 시어머니한테 전화해보라고 했어요. 며느리가 갔으면 좋아하셨겠냐고 한번 물어보라고요. 남편은 자신만만한 듯 전화 한 통 했다가 어머님한테도 아주 정신 빠진 놈이라며 기어이 한 소리를 더 듣더라고요. 며느리는 안 온겠냐고, 안 그래도 열이 올라서 몸이 힘들어 죽겠는데 아들 자식이라고 하나 있는 게 아주 엄마 열을 올려서 어떻게 잘못되는 꼴을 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냐고 한참 잔소리를 하시더군요. 그러더니 어머님이 전화 바꿔달라고 하셔서 저를 바꿔줬는데 남편이 헛소리한 거 대신 사과한다고 하면서 부모 생각에 정신이 나갔나 보다 하고 미안하다 하시더라고요. 어이는 없었지만 그래도 시어머니 덕분에 기분이 한결 나아졌습니다. 그래도 작년까지는 어이없는 사건 사고가 많기는 했지만 남편이 하는 말에 되받아치면 쩔쩔매면서 어떻게 이겨내지 못했어요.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 정도는 깨닫고 결국에는 제가 시키는 대로 하거나 포기를 하거나 했었죠. 사실 남편이 그런 어이없는 행동을 하는 게 당장에는 기분이 나빴지만 곧잘 자기가 잘못한 게 뭔지 깨닫고 행동을 바꾸니 그래도 못 봐줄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어디서 뭘 배우고 온 건지 뭘 보고 온 건지는 모르겠는데 얼마 전부터는 아주 효자병도 모자라서 가부장병까지 걸려가지고 왔더군요. 남편에게 사촌동생이 있는데 사촌동생이 얼마 전에 대학을 졸업했고 취직 준비를 하고 있다고 들었대요. 저는 결혼식 당일날에 한번 보기는 봤는데 요 몇 년 코로나 때문에 명절에 통가족끼리 만나본 적이 없어서 결혼식 이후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친척이에요. 남편하고는 얼마나 가까운 사이인지는 모르겠는데 적어도 제가 알기로는 명절에 얼굴 보는 게 다고 일 년에 두세 번 정도 통화하면 엄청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촌 동생이 취업 준비를 하고 있으니 면접 볼 때 입으라고 정장을 한 벌 해줘야겠다는 거예요. 저한테는 정말 뜬금없는 일이었죠. 남편 친동생도 아니고 사촌 동생이니 말이죠. 더군다나 지난 일이기는 하지만 작년에 제 동생 또한 석사학위 마치고 나서 취직 준비를 하기 시작했는데 처남이 취직할 때는 아무 말도 없더니 먼 친척 동생한테 정장을 사준다니 만드니 어이가 없었죠. 남편한테 친척 동생 말고 친형제자매가 있었는데 둘 다 취직은 했지만 친척 동생 취직에 저 정도면 지 동생들 시집 장가갈 때는 뭘 해주려고 할지 감도 안 잡히더라고요. 그리고 제 동생은 취직 금방 했어요. 관련 학위가 있으니까 요즘같이 취직하기 어렵다는 취업시장에서도 여기저기서 모셔가려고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래서 정장도 딱히 필요 없었고 지금도 사복 입고 출근하는 분위기 좋은 회사로 가서 일하고 있습니다. 정장을 안 사줘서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 난데없이 누군지도 잘 모르는 친척 동생 정장까지 신경 써주는 남편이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생각으로 정장을 사주겠다는 말을 꺼낸 거냐 물어보니 그게 장남 장손의 숙명이라면서 저보고 받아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는 장손으로서 집안을 책임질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이젠 장남 노릇도 모자라서 장손 노릇 하고 있는 것도 보고 있어야 하니 까마득해지더라고요. 보통은 제가 이렇게 다그치면 남편이 자기가 헛소리한 걸 깨닫고 꼬리를 내렸는데 이번에는 저를 꼭 이겨먹어야겠다고 생각했는지 한치도 굽히지 않고 계속 버팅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제가 집안에 대들보이신 줄도 몰라 뵙고 결혼했다고요. 그렇게 책임질 게 많으면 부담은 줄여줄 테니 마누라는 두고 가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은 이게 아닌데 하는 표정으로 당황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제서야 약발이 통했는지 아니 그게 아니라 하면서 고집을 꺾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전 일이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있던 일이에요. 시어머니의 할머니, 그러니까 남편의 외증조 할머니겠네요. 구십팔 세에 돌아가셨고 어디 아프신 게 아니고 호상이셨어요. 손녀들 중에서도 시어머니를 그렇게 예뻐하셨다네요.
장례식장에서 어머님께서 엄청 슬피 우셨어요. 찾아뵌다, 찾아뵌다 하는 걸 코로나 때문에 미루다가 찾아뵙지도 못했다고 죄송하다고 하시면서 울고 계셨어요. 그 심정을 제가 헤아릴 수는 없겠지만 보고 있는 제가 다 마음이 다 안타깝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장례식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뭐가 그렇게 기분이 나쁜 건지 인상 팍 쓰고 어금니까지 꽉 깨물고는 아무 말도 없고 괜히 악셀을 세게 밟으면서 난폭하게 운전하더라고요. 보통 운전을 저렇게 하면 말은 안 해도 자기가 뭔가 화가 났다는 뜻이거든요. 어차피 앞차랑 간격이 가까워지면 알아서 속도 줄이고 과속 카메라 있다고 하면 속도 팍 줄이는데 솔직히 하나도 무섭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뭐가 그렇게 불만이라서 저러고 있는지 궁금하기는 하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릴 것이 뻔했지만 한번 물어는 봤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저보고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냐면서 저한테 진짜 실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뭔 실수라도 했나 싶어서 음흉하게 그러지 말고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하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한다고 하는 말이 글쎄 외증조 할머니 장례식장인데 어떻게 증손주 며느리인 제가 안 울 수가 있냐고 하는 거예요. 정말 웃기지도 않아서 콧방구조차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세상에 여태까지 온갖 억지를 다 들어봤어도 이런 억지는 처음이었습니다. 외증조 할머니를 잃은 건 안타까운 일이에요. 남편의 가족이고 어머님의 할머니셨으니 말이죠. 그런데 시외증조 할머님은 저희 결혼식 때는 다리가 불편하셔서 참석을 하지 못했고 그 이후에도 어머님 말씀대로 저희가 찾아뵈려고 해도 기회가 되지 않아서 찾아뵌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남편과 연애하던 시절부터 결혼하고 나서까지도 저는 시외증조 할머님을 실제로 만나뵌 적이 한 번도 없고요. 정말로 돌아가신 건 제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기도 하고 슬픈 것도 이해를 하지만 제가 얼굴 한번 뵌 적 없는 시외증조 할머님을 위해 눈물을 흘려야 할 이유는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울었다면 그건 가짜 눈물이었겠지요. 그래서 남편한테 내가 그 자리에서 왜 울었어야 하느냐, 나는 실제로 만나뵌 적도 한 번 없으신 분이지 않느냐고 다시 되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우리 엄마 그 자리에서 대성통곡을 하시는 걸 못 봤냐고 하면서 며느리라고 하나 있는 건데 가족들 다 있는 자리에서 우리 엄마가 얼마나 민망했겠냐고 하는 거예요. 듣자 듣자 하니까 계속 들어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도착해서 다시 이 차전을 시작했습니다. 당장 증손주인 너가 울지도 않았는데 며느리인 내가 울었어야 하는 게 맞냐고 따지니 자기는 남자 아니겠냐면서 우리 증조할머니가 남자는 눈물 흘리는 거 아니라고 하셨다며 자기는 할머니를 위해서 일부러 눈물을 참은 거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더는 남편이 하는 말을 들어줄 수가 없더라고요.
시시비비를 가리자고 아직 슬퍼하고 계실 어머님께 전화를 드리는 것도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이 주일 동안은 기다리고 어머님 직접 찾아가서 한번 이야기해보기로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원하는 며느리상이 뭐고 정확히 시시비비 가려서 한번 짚고 넘어가자고요. 그렇게 이 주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남편하고는 그 이 주 동안 말도 한마디 섞지 않았어요. 어머님 댁에 도착해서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습니다. 남편이 그날 제가 얼굴 한번 뵌 적 없는 분을 위해 눈물을 흘렸어야 한다던데, 그런데 제가 그러지 않아서 어머님이 그 자리에서 체면을 구기셨다는데 어머님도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냐고 여쭈어 봤어요. 예전에도 병간호 문제로 한번 남편을 꾸짖어 주신 적이 있으니 이번에도 당연히 그러실 거라 생각했는데 어머님도 충격적인 말을 하시더군요. 눈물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저보고 우리 아들 기를 너무 죽이는 거 아니냐면서 한두 번은 좀 맞춰주면 안 되냐고 하시는 겁니다. 가장이 가장다운 맛이 있어야지 여자가 그렇게 꽉 잡고 사는 것도 보기 좋은 게 아니라고요. 그것도 사실 어이가 없었습니다. 저는 남편을 꽉 잡은 적이 없어요. 오직 남편이 이상한 헛소리를 하면서 저한테 시가족을 위한 희생을 강요할 때마다 저는 너가 하지도 않는 걸 내가 왜 해야 하냐는 식으로 반박을 했던 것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그렇게 나오니 그 부분이 배신감도 크고 어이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팔은 안으로 굽는다지만 남편이 잘못한 부분은 확실히 한마디 해주시는 분이라 생각을 했거든요. 알고 봤더니 올해쯤부터 남편이 억지를 부리고 웬만해서는 고집을 굽히지 않게 된 이유도 시어머니한테 있었습니다. 어머님은 자꾸 남편이 저한테 져주기 때문에 제가 기고만장해서 남편 무서운 줄 모르고 기어오른다는 식으로 가스라이팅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남편은 그 말만 믿고 기선제압을 하겠다고 얼마 전부터는 그렇게 고집을 꺾지 않으면서 강하게 나왔던 것이었고요. 어머님까지 가세하니까 남편도 기가 살아서 너는 성격이 어쩌네 저쩌네 하면서 자기가 맞춰주니까 이만큼 사는 거지 다른 사람이었으면 넌 벌써 이혼당했다며 한마디 하고 있고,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제가 남편 기를 죽이고 있으니까 가정이 평화롭지 않은 거고 기강이 서지를 않는 거라고 하시면서 잔소리를 하셨어요. 듣다 보니까 제가 정말 잘못한 것 같더라고요. 남편 기를 죽이고 어머님 체면을 구기고 정말 저는 최악의 며느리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혼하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집에 어울리는 며느리가 아닌 것 같다고요. 남편이 다시 길을 펴고 그리고 시가족들 대소사 다 챙기면서 아낌없이 모든 걸 다 줄 수 있게 남편을 어머님, 아니 시가족들의 품으로 돌려드리겠다고요. 남편은 이제부터 집안을 이끌 기둥이자 대들보로 살 수 있게 놓아드리겠다고 했어요. 결혼은 반반 결혼했지만 혼수의 리모델링까지 그 비용은 전부 친정 쪽에서 다 했으니 집은 제가 가져가겠다 했어요. 집 살 때 보태주신 돈만큼만 돌려드리겠다고 하고 위자료 얼마 되지도 않는 것 때문에 소송하는데 헛비용 쓰기 싫으니 그냥 협의이혼 해달라고 했습니다.
이혼 안 해주면 얼마가 들던 간에 변호사 구해서 제가 받아낼 수 있는 위자료는 최대한을 받아낼 테니 피차 서로 돈 아까울 바에 그냥 협의이혼 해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 혼자 집으로 돌아와서 비밀번호 바꿔버리고 이틀 뒤에 이삿짐 센터 불러서 남편 짐만 따로 챙겨다가 시댁으로 보내버렸어요. 자기 짐을 받고 그제서야 남편은 잘못했다고 결혼생활 처음으로 저한테 사과를 하더군요. 그동안은 사과 한 번 없이 그냥 제가 하라는 대로 했는데 이번에는 자기도 얼마나 사태가 심각한 걸 느꼈는지 하루 종일 연락해서는 미안하단 말 말고는 다른 말을 하지 못하더라고요. 솔직히 어머님도 같이 미안하다 한마디만 해주셨으면 남편의 사과를 받았을지도 몰라요. 자존심 싸움 하려는 건 아니지만 어머님께서도 정말 제가 잘못한 거라 생각하시는지 미안하다는 말씀을 따로 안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고집부리다가 결국엔 이혼을 하게 되었네요. 끝끝내 합의를 안 해주시는 바람에 소송하는데 기간이 걸리긴 했지만 얼마 안 되는 돈이라도 위자료 몇 푼이라도 뜯어냈으니 속은 후련합니다. 가족을 아끼고 사랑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 특히 배우자한테 자기 가족을 향한 사랑을 떠넘기거나 강요하는 건 정말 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해요. 적어도 제가 먼저 스스로 나서서 했던 걸 인정해주고 조금이라도 고마워하고 그 고마움을 제 가족들에게 표현 한 번만이라도 해줬었다면 그러면 이혼까지는 하지 않았을 수도 있네요. 이제는 다 지나간 일이기도 하고 저도 오히려 이혼 후에 홀가분하게 잘 살고 있으니 이렇게 된 게 차라리 백 번은 더 잘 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나쁜 마음은 없으니 남편도 온 집안 사람들 기둥 역할 해주면서 어머님 체면도 살려주고 그렇게 오래오래 행복했으면 좋겠네요.